우리 장소는 뭐 in a shopping mall 뭐 요 정도 괜찮을 것 같고요. 쇼핑 아니고 shopping, 그죠? 쇼핑. 그리고 당연히 indoors 이런 거 괜찮은데 그러니까 장소라고 꼭 in at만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in front of도 당연히 쓸 수 있거든요. In front of a bag store. 그 가방 가게 앞에서 찍혔다. 이제 요렇게도 당연히 표현하실 수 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요 부분 바로 가겠습니다. I see 그냥 bags 해도 되고 어쨌건 종류도 많이 달라 보이기 때문에 many kinds of bags in different colors에서 색깔도 잡고 종류도 잡았습니다. 하고 추가적으로 앞에 내가 언급한 그 가방들 displayed on the shelves, 적어도 요 단어는 역시나 좀 답변에 포함되시는 게 좋겠죠. 특히나 무언가를 파는 가게 당연히 displayed가 들어가줘야 돼요. 이거는 얘네가 그냥 이걸 안 쓴다고 이런 느낌이기 때문에 무언가를 파는 가게가 나왔을 때는 우리가 항상 displayed 꼭 들어간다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. 자, 여기 있는 요 부분 우리 일단 hanging은 대롱대롱입니다. 어디 매달려 있나 봐요. On the racks. rack이 뭘까요? 걸이에요, 걸이. 여기에 지금 shelves 있나요? 선반? 하나도 없죠. 그래서 절대 displayed on the shelves를 세트로 외우시면 안 돼요. 우리가 대부분 hanging이겠지만 어쨌건 뭐 displayed이기도 하잖아요. 그래서 displayed on the racks라고 말씀하시게 될 상황도 분명히 있을 것이다. Rack은 형태가 꼭 일자일 필요 없고요. 그냥 뭔가를 거는 거면 다 rack이에요. 그래서 지금 이것도 동그라미잖아요, 원래. 그죠? 동그래도 거는 용도면 rack. 그리고 뒤에 있는 것처럼 일자로 돼 있어도 rack.